안녕하십니까, 이준환입니다. 지방색으로 편가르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경상도인들은 흉노의 후손이라는 주장을 펼치는 것을 인터넷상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주장의 근거는요, 지난 시간에 방송해드린 문무왕릉 비문에서 경주김씨 시조라고 밝히고 있는 흉노 휴도왕의 태자인 투 김일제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김일제가 흉노족이라는 사실을 밝힌 것은 케이비에스 역사추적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과연 여러 학자들의 지원을 받아서 이처럼 역사적, 과학적 자료까지 제시한 케이비에스 역사추적의 주장은 과연 타당한 것일까요? 그 대답은 전혀 아니다입니다. 그러면은 왜 이런 오류가 생겼을까요? 그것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는 휴도왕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사마천의 사기 흉노열, 흉노열전을 철저히 분석해서 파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휴도왕의 정체에 대한 사료 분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잘못된 결론을 가지고 디엔에이 분석 결과를 왜곡해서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그 디엔에이 분석 결과를 그 왜곡해서 해석했다는 부분은 지난 시간에 이미 말씀드릴, 말씀드린 바가 있고, 오늘은 그 첫 번째, 왜 그럼 사료 분석이 어떻게 잘못됐는지 그 사료 분석의 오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역사 추적에서 신라 김씨 왕조의 뿌리로 투후 김일제를 지목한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문무왕릉 비문에 나오는 다음과 같은 기록에 근거해서였습니다. 즉 문무왕의 선조는 투 제천지윤이 칠 대를 전하여, 즉 원문으로는 투후 제천지윤 전칠엽 이런 내용이 비문에 실려 있는 것을 가지고 신라 김씨 왕조의 뿌리가 투 김일제다 이렇게 이제 파악을 한 거죠. 그런데 이 비슷한 내용이 천구백오십사 년 중국 섬서성 서안 곽가탄 마을에서 발견된 비문에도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 비문은요, 팔백육십사 년, 지금으로부터 한 천이백 년, 뭐 천백오십 년 그 정도 이전이죠. 어, 향년 서른두 살로 사망한 당나라에 살고 있던 제당 신라인 대당 고 김씨 부인의 묘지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묘지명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었냐면은, 어, 먼 조상 김일제가 어, 흉노의 조정에 몸, 몸담고 있다가 서안에 투항하시어 어, 투정우라는 제후에 봉해졌다. 이런 김일제의 후손이 가문을 빛내다가 칠 대를 지나 한나라가 쇠망함을 보이자 곡식을 싸들고 나라를 떠나 난을 피해 멀리까지 이르렀다. 그러므로 우리 집안은 멀리 떨어진 요동에 숨어 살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 이제 김씨 부인 그 묘지명에 있, 어, 적혀 있었는데요. 역시 이 묘지명에도 투정우 김일제라는 기록이 어, 새겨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음, 여기서 이제 한나라, 여기서 한나라는 이제 그 전한 후한할 때 전한, 전한을 의미합니다. 어, 한나라가 쇠망함을 보이자 나라를 떠났다는 내용은 어, 앞으로 어, 추, 어, 차후에 제가 이제 강의해드릴 경주 김씨가, 경주 김씨가 한반도에 이주하게 된 그 이유에 해당하는데, 어, 이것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어, 다음에 음, 그 따로 시간을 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부터는 어, 투후 김일제가 어, 흉노족이라는 주장이 어, 왜 나오, 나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기 흉노열전에서는요, 한나라 장군 곽거병이 어, 흉노 휴도왕을 격파하고 하늘의 제사 지내던 어, 금인상, 어, 제천금인상이라고 그러죠. 어, 제천금인상을 손에 넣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어, 흉노의 혼야왕 혹은 뭐 곤야왕이라고도 그렇게도 어, 발음을 하는데요. 어, 고냐, 아, 혼야왕이 휴도왕을 죽이고 어, 백성들을 이끌고 한나라에 투항했다는 그런 기록이 어, 사기 이제 흉노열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은 어, 기원전 이제 백이십일 년경 이때쯤입니다. 어, 이때 흉노는 이제 어, 어, 누가 왕이었냐면은 이치사라는 이제 선우가 이제 왕이었습니다. 이치사, 이제 그 흉노의 왕을 이제 선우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흉노의 이제 이치사 선우가 어, 휴도왕과 그다음에 혼야왕이 이제 한나라와의 전쟁에서 계속 패배하자 어, 이들을 소환해서 사형으로 그 죄를 이제 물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차피 이제 이 소환당해서 이제 가면은 사형당할 게 뻔하니까 이 혼야왕은 이제 휴도왕을 설득해가지고 한나라에 이제 항복하자 이렇게 이제 소위 말해서 꼬신 거죠. 그런데 어, 휴도왕이 그 이제 혼야왕의 그 그렇게 이제 꼬시는 데 대해서 빨리 결정을 못하고 이제 머뭇거리니까 이 혼야왕은 휴도왕을 살해하고 그 휴도왕 자기들 백성, 자기 백성뿐만 아니라 휴도왕 밑에 있던 이제 백성들까지 다 어, 모조리 인솔해가지고 한나라에 이제 항복하게 되는데 어, 그 수가 약 한 사만에서 십만에 이른다고 그렇게 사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휴도왕의 태자 어, 김일제도 이제 한나라에 이제 잡혀간 것이죠. 뭐 항복하게 된 것인데, 이 근데 이제 김일제는 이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예, 말을 잘 들었겠죠. 그래서 처음에 이 한나라에 들어서는 말을 관리하는 그런 한직에 이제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한무제를 암살 시도하는 그런 이제 그 시도가 있었는데, 이 한무제의 암살 시도를 막은 공로로 어, 거기 장군이라는 이제 장군에 임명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또한 이 공로로 한무제는 어, 김일제가 이제 금인상을 가지고 하늘에 제사를 지냈기 때문에, 아까 제천금인상이라고 했죠. 어, 이제 제천금이니까 그 금씨, 결국 이제 김씨가 아니라 원래 이제 금씨성인데 뭐 우리는 이제 김이라고 이렇게 이제 발음을 하는 거죠. 어, 금씨성을 하사했고, 다음에 이제 무제가 죽으면서 어, 그 무제 밑에 있던 장군, 이제 곽광이랄지 혹은 상관걸 이런 사람들과 함께 무제의 아들인 소제를 보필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런 공로로서 김일제가 이제 죽기 직전에 이 소제가 김일제에게 이제 투의, 어, 투의 자기를 봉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투라는 이 자기는 한 무제 시대 때 이, 그 주어진 게 아니라 무제의, 무제가 죽고, 무제 죽고 난 그 다음 그 무제의 아들인 소제 시대 때, 소제 시대 때 이 이제 김일제가 죽기 직전에 이 소제가 김일제에게 이제 투의 자기를 이제 봉한 것이죠. 그런데 아무튼 지금까지 이제 역사가들이 이 휴도왕을 갖다가 이제 흉노족이라고 파악한 것은 그 근거가 뭐냐? 그 흉노열전의 전체 내용을 갖다가 아주 면밀하게 검토하지 않고 단순히 한나라 장군 곽거병이 흉노 휴도왕을 격파하다. 이런 문, 이런 기록에서 흉노 휴도왕을 격파했다고 그러니까 어, 휴도왕, 흉노 휴도왕, 그러니까 아, 휴도왕은 흉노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끝으로, 단순히 이렇게 끝으로 드러난 역사적, 이제 단편적인 기록만 보고 어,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투 김일제, 그리고 투 김일제 아버지 어, 흉노, 어, 휴도왕을 갖다가 흉노족이라고 이렇게 이제 잘못 파악한 것이죠. 그러면은, 그러면은 과연 이제 그 진실은 뭐냐는 거죠. 어, 원래 그 이 사기 흉노열전 기록을 갖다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 이제 묵돌선우, 어, 지난번에 너무 묵돌선우가 여러 번 나왔죠. 월지족이 제일 처음에 이제 그 파지르크 지역에 있다가 쫓겨나가게 된 게 이 묵돌선우 때부터, 이 묵돌선우 때 이 흉노의 세력이 강하게 되는 바람에 결국 이제 쫓겨서 어, 밑으로 이제 내려왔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 묵돌선우 시대에 대대로 내려오던 그 흉노의 직제는 어땠냐면은 이 이제 흉, 결국 이제 흉노의 왕인 그 선우, 선우 밑에는 좌우 현왕이 있었습니다. 좌우 현왕. 그러니까 좌현왕, 우현왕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좌공녀왕, 우공녀왕. 어, 그래서 좌우공녀왕, 그다음에 좌대장, 우대장, 좌우대장, 그다음에 좌대도이, 우대도이, 좌우대도이, 그다음에 좌대당호, 우대당호, 그다음에 좌골도후, 우골도후, 이런 그 직제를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흉노에서는 현명한 것을 갖다가 일컬어서 이제 독이라고 했기 때문에 언제나 태자를 갖다가 좌도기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태자가 이제 좌도기왕이면서 또한 좌현왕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좌우 현황에서 이제 당호에 이르기까지 어, 크게는 이제 기병의 숫자가 일만 명부터 작게는 이제 수천 명까지 이끄는 그런 이제 장수가 모두 어, 이십사 장, 스물네 명이 있었는데 이들을 이제 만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 대신들은 관직을 모두 세습했는데 뭐 그 중에는 이제 그 이 흉노에서 이제 유명한 그 성씨가 이제 호연씨 혹은 난씨 뭐 이런 씨들이 이제 그 주로 이제 세습하는 아주 이제 그 높은 직위를 가진 그런 이제 성씨였고요. 그 외에 수복씨라는 성씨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호연씨와 난씨 그리고 수복씨 이 세 성은 흉노의 기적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왼쪽 방향 좌왕의 왕과 장은 동쪽에 살고, 다음에 상곡군 동쪽으로는 예맥 그리고 조선과 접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방 오른쪽에 있는 왕과 장들은 서쪽에 살면서 상군 서쪽에 월지 그리고 저강 이런 쪽과 이제 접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 선우가 머물고 있는 것을 다 왕, 왕정이라고 그러는데 이 이제 왕정은 이 대군과 운중군을 마주하고 있었고 각 부족들은 제각기 영역이 있어서 물과 풀을 따라서 옮겨 다녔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그들 중에서 이제 좌우현왕, 좌현왕과 우현왕, 그리고 좌공녀왕, 우공녀왕 이런 영역이 이 왕들의 영역이 가장 크고, 다음에 어, 좌우 골도후는 선우의 정치를 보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아까 이제 이십사 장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십사 명의 스물네 명의 장들은 또한 각각 스스로 이제 천장, 뭐 백장, 십장, 그러니까 천 명의 군사를 거느리는 사람을 갖다가 천장, 뭐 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는 사람들을 갖다가 백장, 그 다음에 십 명은 십장 이런 식으로 했던 거죠. 그리고 비서왕, 뭐 상봉, 도위, 당호, 적어 이런 밑에 이제 부하들을 두었다는 이런 기록이 이 사기 이제 흉노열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뭘 알 수 있냐면은, 여기서 지금 이렇게 제가 이제 뭐 구구절절하게 이제 설명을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 묵돌 선우 당시까지 선우 밑에 있는 주요 직책이 어떻게 되어 있다? 좌우의 구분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왕의 경우 좌현왕, 우현왕, 그다음에 좌공녀왕, 우공녀왕 이런 식으로 좌우가 딱, 어, 서로 대비되는 그런 이제 직체, 직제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그리고 왼쪽을 우선시했기 때문에 태자는, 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좌현왕을 갖다가 담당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앞에 휴도왕이나 그다음에 혼야왕 같은 경우는 좌혼야왕, 뭐 우혼야왕 혹은 좌휴도왕, 우휴도왕 그런 좌우 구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 이제 그 혼야왕, 휴도왕은 어디를 맡았냐면은, 어디를 담당했냐면은 서역을 맡아서, 어, 관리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흉노의 이 세력이 커지기 시작한 때가 이제 묵돌 선우 때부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이 이제 묵돌이 흉노의 동쪽에 위치한 이제 동호, 그다음에 서쪽에 위치한 월지, 그리고 남쪽에 위치한 뭐 누번, 백양, 그리고 북쪽에 위치한 이제 혼유, 굴석, 뭐 정령, 그다음에 격곤, 신여 이런 등과 같은 나라들을 갖다가 복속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가 관련돼서 이제 역사는 이제 역사 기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어, 묵돌은 어, 병사를 이끌고 쳐들어가 동호를 깨뜨리고 왕을 죽였으며 그 백성들과 가축을 노예했다. 돌아와서는 월지를 쳐서 달아나게 하고, 어, 남쪽으로 하남의 누번과 백양의 왕의 토지를 병합하였다. 또 연과 대를 공격하여 진나라가 몽염을 시켜 빼앗아갔던 흉노 땅을 어, 모조리 되찾았다. 그리고 한나라의 국경인 예전 하남의 요새에 관문을 맞대고 조나 부시까지 진출하였으며 드디어 연과 대까지 쳐들어갔다. 이런 이제, 어, 기록이 있고, 그 뒤 묵돌은 북쪽으로 혼유, 굴석, 정령, 격곤, 신려 같은 나라들을 복속시켰다. 흉노의 귀족이나 대신들은 모두 탐복하여 묵돌 선우를 현명하다고 했다. 이런 이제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기록에서, 이 기록에서 먼저 등장하는 이제 혼유, 혼유, 북쪽의 혼유라고 그랬는데, 이 혼유는 아까 휴도왕을 죽이고 한나라에, 어, 항복한, 어, 혼야라는, 혼야라는 발음과 비슷한 것에 일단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여러 번 강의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당시에는 이 발음을 갖다가, 이 발음을 갖다가 이제 글자로 남기려면은 결국 그 당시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뭐 요즘의, 뭐 요즘은 이제 영어와 마찬가지는 그 당시에 한자를 갖다가 한자를 이용해서 그걸 표기를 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묵돌 선우 같은 경우도 그 묵돌이라는 원래 이 발음 자체는 묵돌이 아니겠죠. 그래서 근데 그냥 단순히 가장 비슷한 발음으로 이제 한자로서 표기하다 보니까 묵돌이라고 그렇게 표기를 했는데, 어, 이 묵돌 선우 같은 경우도 묵돌이라고는 그런 표기뿐만 아니라 묵독 혹은 뭐 모돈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 표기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혼유와 혼야 같은 경우도 결국 동일한 왕을 갖다가 발음을 갖다가 동일한 발음을 갖다가 서로 다른 한자로서 표기했을 그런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이 묵돌이 누번과 백양, 정령과 같은 나라를 복속시켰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말은 결국 무슨 말입니까? 묵돌은 당연히 흉노족이지만은 이 묵돌이 이 흉노의 왕인 선우인 묵돌이 어, 자기가 세력이 강해져 가지고 그 주변에 있던, 그 주변에 있던 누번, 백양, 정령 이런 나라를 갖다가 이제 정복해 가지고 복속을 시킨 거죠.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누번이나 백양, 정령 같은 나라는 그 종족이 무슨 종족이 아니다? 흉노족이 당연히 아닌 거죠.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누번, 백양, 정령과 같은 나라를 갖다가 이 묵돌이 복속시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기록이 어떻게 됐냐면은 장군 위청이 흉노의 누번왕과 백양왕을 하남에서 깨뜨리고 흉노의 수급과 포로 수천 명과 소와 양 백여만 마리를 얻었다. 이런 기록이 흉노열전에 나옵니다. 결국 무슨 말입니까? 흉노의 누번왕, 흉노의 백양왕, 그리고 흉노의 정령왕, 이런 표현들이 역사 기록에 나왔다는 거죠. 결국 무슨 말입니까? 원래는, 원래는 흉노족이 아니었는데 흉노의 묵돌에 의해서 정복되고 난 다음에 흉노에 속해지니까 결국 그냥 흉노의 누번왕, 흉노의 백양왕, 흉노의 정령왕 이런 표현이 역사 기록에 등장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뭡니까? 어, 휴도왕 같은 경우도, 휴도왕 같은 경우도 원래 흉노족이 아니라 원래 다른 종족이었는데, 원래 서역에 살고 있던 다른 종족이었는데 그냥 묵돌선우에 의해서 그냥 격파되고서 어, 흉노 속에 그냥 정복되고 어, 복속되니까 나중에 역사 기록에는 뭐라고 합니까? 흉노의 흉노 휴도왕 이렇게 기록이 됐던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자, 그 단서들을 통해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흉노가 주변의 부족, 종족 국가들을 갖다 정복한 이후에 원래의 그 자리에 있던 각 부족의 왕들을 갖다가 일종의 이제 흉노의 번왕으로 임명을 한 거죠. 번왕으로 임명하고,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혼야왕, 휴도왕, 누번왕, 백양왕, 정령왕 이런 왕들은 흉노, 흉노와는 별개의 종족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 서역을 담당하는 이제 좌우, 좌일축왕, 우일축왕이라는 게 처음에는 없었다가 서역을 담당하는 어, 이 좌우일축왕이라는, 어, 좌우일축왕이라는 이런 직제가 뒤에 이제 새로 생기게 되는데, 그거는 가만히 생각하면 어떻게 이제 이때는 언제냐? 어, 원래 서역을 담당하던 이 혼야왕하고 다음에 휴도왕이 한나라에 이제 항복을 하고, 그리고 휴도왕은 이제 혼야왕에서 죽었다고 그랬죠. 그렇게 죽었기 때문에 그 자리를 갖다 대체하기 위해서 서역을 담당하는 흉노 자체에 좌우일축왕, 어, 우일축왕이라는 그런 음, 직제를 갖다가 새롭게 이제 만들어진 그런 직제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지고, 그럼 이때까지 이제 역사가들에 의해서 흉노족으로 오인받았던 이 휴도왕은 과연 이제 어떤 종족이었냐는 거죠. 어, 이것은 이 휴도왕의 정체를 알려면은 휴도라는 단어 자체가 그 답을 제공해 줍니다. 결국 무슨 말이냐? 휴도는 부처를 사용, 부처라는 말을, 부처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된 한자로서, 어, 지금 이제 그 최근에도 지금 사용되고 있는 부도, 절에 가면 이제 부도라는 게 있죠. 부도. 그 부도라는 단어 자체가 이제 그 부처, 어, 불타라는 뭐 그런 걸 나타내는 그 단어인데, 이 부도라는 단어 이전에 사용된 게 휴도라는 단어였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 관련해 가지고, 어, 불학대사전에 보면은 휴도와 관련해 가지고 다음과 같은 이제 기록이 나옵니다. 어, 즉 휴도는 부도이다. 어, 한서 곽거병전에 말하기를 흉노의 휴도 제천금인을 얻었는데 금동으로 빚은 사람은, 빚은 사람은 곧 금불상이다 라고 하였다. 한무제 교사에서는, 어, 그 휴도 제사에 소와 양을 쓰지 않고 오직 향만 사르고 예배했다라고 하였고, 위략서의전에서는 애제 원수 원년, 서기전 이 년입니다. 예, 대월시국으로부터 휴도경을 구전받았는데 곧 지금의 불경이다 고 하였습니다. 아, 세상에, 어, 불교가 후한 때 들어온 줄 아는데 전한시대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모른다. 처음에 휴도라 했다가 뒤에는 부도라 하고 혹은 불도, 불타라 했으니 모두 같은 말이 변한 것이다. 이렇게 불학대사전에 휴도라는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결국 뭡니까? 휴도라는 단어는 부도, 불도, 부처 이것을 갖다가 표기하기 위해서 사용된 또 다른 한자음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신라 김씨의 선조인 휴도왕은 흉노족이 아니라, 어, 황금인간이 발견된 카자흐스탄, 어, 알마티 지역에서 활동하던 아리안 계통이자 그다음에 부처와 같은 종족인, 어, 사카족이었던 것입니다.